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넷째 주 오병이어 교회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 한 주간 진행된 은혜로운 교구 소식입니다. 십삼 교구는 지난주 토요일 대교구장님의 인도로 가정 축복기도회를 진행했습니다. 또한 매주일 오후 두 시 성가대실에서 교구장님의 인도로 기도학교 양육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. 이 지역에서는 총동원 주일 행사를 앞두고 한 주간 특새를 진행했습니다. 그리고 총동원 주일 행사를 통해 귀한 태신자를 환영했습니다. 또한 예수님 전도법 전도로 노방전도와 귤잼 만들기 문고리 심방하며 열매 맺기에 힘썼습니다. 일 교구 삼 지역에서는 삼십 일 작정 매일 전도하기 미션을 진행 중입니다. 더불어 대교구장님과 교구장님을 모시고 사업장 이사 심방 예배 드렸습니다. 구교구는 지난주 토요일 크리스마스 행사로 쿠킹 클래스 케이크 만들기를 진행했습니다. 그 주 주일에는 행사에 참여한 태신자가 등록하여 새가족 환영 인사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. 십이 교구는 담임 목사님과 대교구장님을 모시고 이천이십사 년 임원 목자가 함께 모여 식사 모임했습니다. 더불어 새로 임명된 임원과 목자 사명을 위한 특별 교구 기도회가 한 주간 진행됐습니다. 이 지역은 주일 총동원 전도 행사로 전체 모임을 갖고 십일월에 진행된 기도훈련집 읽기대회 시상도 함께 진행했습니다. 십일 교구 일 지역에서는 목자 예비 목자가 함께 모여 단합기도하고 식탁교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십 교구는 매주 화요일 밤 아홉 시에 모여 통성으로 부르짖는 삼삼삼 밤기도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십이월은 라탄 공예 수업을 통해 재능기부 전도하고 더불어 하안동 농협과 소하동 전도처에서 매주 화요일, 목요일 노방전도하고 있습니다. 이 교구는 지난주 금요일과 토요일 영흥 힐링센터에서 목자와 예비 목자가 모여 행복한 단합대회의 시간을 가졌습니다. 사교구는 지난 한 주간 특별 새벽 기도하며 교구 헌신 예배를 위해 기도했습니다. 일 지역에서는 지난주일 총동원 전도잔치 행사를 통해 태신자와 새가족을 환영하며 은혜로운 시간을 가졌습니다. 교회 소식입니다. 십이월 이십일일 목요일 오병이어 교회에서 성탄감사 선교비 전달식이 있었습니다. 광명시 스무 교회와 노회 열 교회, 총 서른 교회를 선정해 개척교회 선교비를 전달했습니다. 또한 오병이어 교회 어려운 성도님들에게 후원금을 전달함으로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섬김을 실천했습니다. 더욱 많은 개척교회와 성도들을 섬길 수 있는 오병이어 교회 되길 소망합니다.
이 프로그램은 여러분의 미디어 선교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. 선교는 사명, 후원은 동역. 당신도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.
할렐루야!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는 복된 한 주 되시길 바랍니다.